야, 친구야, 나 요즘 기분 너무 좋잖아.
응. 왜?
맨날 돈 줘.
그렇다고.
뭐 큰 돈은 아니지만 오백 원도 주고 천 원도 주고 뭐 나 일이 잘 풀린 모양이야.
그러면 복권을 사, 그 돈을 모아갖고.
그렇다고?
음.
아, 그 복권 안 맞으면 어떡하나.
안 맞지 말고.
어, 니 좋은 꿈 꾸면 나한테 좀 가르쳐줘. 내 니 한 백 원 주고 살게.
내가 어제 똥 밟는 꿈 꿨는데 니 가라, 니가.
<laughs> 나 백 원 줄 테니 그 꿈 나한테 팔아.
<laughs> 응, 알았어.
어, 뭐 어쨌든 그 뭐 그건 그렇고, 야, 우리 기분 너무 좋아.
응.
아, 이런 표현도 우리 어, 제이쌤이 옛날에 가르쳐준 어떤 표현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.
나도 들은 것 같은데, 기분 좋다.
음, 어,
그러면 feel 좋다.
어.
happy.
아, feel happy.
feel happy.
야, 니 그 F 발음 제대로 되네.
음.
feel happy라 하네.
그렇지. feel happy.
<laughs> 어, 좀 약간 부족한 것 같아도 그래, 그래도 기분은 좋다 나도. 아, feel happy하다.
그래, 내 말이 맞아. feel happy.
어, 제이슨 뭐라 하는지 한번 또 들어보지 뭐.
알았어.
<laughs>
음.
English Cafe. 자, 이번에 볼 표현은요. 어, 기분 너무너무 좋아. 기분이 너무 좋다라는 표현은 어, 뭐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어요. 그 여러 가지 표현들 중에 몇 개를 오늘 한번 볼 텐데요. 어, 보통 기분 너무 좋아. 그러면 보통 이 표현을 많이 쓰는 거예요. 자, 요거 반드시 많이 활용을 하세요. I feel, I feel, I feel 이게 아니고요. I feel, I feel 이렇게 발음을 하시고요. I feel, 자, 그래서 so 뭡니까? Happy. 이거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데요. Happy는요, 행복한. 나는 너무너무 행복해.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새로 뭐 결혼을 했는데 누구와 그 사람과 같이 사는 것이 너무 행복해 라는 happy라는 뜻도 있지만 happy는 만족하다, 행복하다 뜻 이외에 만족하다, 또 기분 좋다 하는 뜻이 다 있는 거예요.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I feel so happy. I feel so good. 뭡니까? I feel so, I feel, 아, 오케이. 이거, 이거 이죠. I feel, 뭡니까? I feel fantastic, fantastic. I feel fantastic. Okay? 어, 또 뭐, 뭐 있나요? 음, I feel great. I feel great. I feel great. 자, 표현 네 가지를 한번 봤는데요. 그 외에도 여러 개 많습니다. 하지만 너무 처음부터 많이 가면 재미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많이들 쓰는 표현들. 자, 발음 한번 다시 해볼게요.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. I feel so happy. I feel so good. I feel fantastic. I feel great. 이거 fantastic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오케이? 여기에 강세를 주세요. Fantastic, fantastic, fantastic. 오케이? Fantastic. 자, 연습들 많이 하시고요. 저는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. Bye bye.